안녕하세요. 책이 마음을 잇는 곳 책방다독다독 대표 신보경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책 똥사탕이란 그림책을 만든 김희진이라고 합니다.
울산 지역은 상대적으로 조금 문화 소외 지역이라고도 말씀을 하세요. 동네 책방은 그런 문화적 소외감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동네 이야기가 모이고 지역의 문화 발전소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을 문학적으로, 삶을 예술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얼마나 문학적인가가 얼마나 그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고 숨 쉴 공간으로 만들고 살아갈 힘을 주기 때문에 그러한 공간을 마련해 주셔서 우리 주위에 존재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좋은 양질의 어떤 수업들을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그림을 위주로 해서 제가 전공을 했기 때문에 글에 대해서 상당히 부족한 점들이 많은데 그걸 얻고자 배우고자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린드그렌 선생님이라고 하는 동화를 통해서 동화는 과연 어린이들에게, 어린이를 양육하는 부모들에게 어떤 역할을 할까에 대해서 더 깊이 고민하게 된 그런 책이 나의 린드그렌 선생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동시라고 해야 될지 그건 모르겠는데 노을이라는 동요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름다운 동요가 있다면 동시는 얼마나 아름다울까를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들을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공감을 가지는 동화를 쓰는 것을 보고 아, 저도 꼭 동화를 한번 써보고 싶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해서 세상을 좀 더 밝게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이 책방 다독다독을 통해서 주위의 사람들이 문화를 즐기는 공간으로 많은 분들이 인식이 되어서 책방도 많이 생기고 문화도 많이 즐기는 그런 분위기가 되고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좋은 프로그램 기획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지역에서 이렇게 기성 작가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아요. 근데 이렇게 서울에서 작가분들을 보내어 주시고 또 함께 지역의 주민들을 모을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주셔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